저는 이제 열두 시 반쯤 비행기이기 때문에 아홉 시까지 공항을 가야 돼서 공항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짐이 너무 많아서 캐리어가 안 들리는 거예요. 이 캐리어 이십삼 킬로그램짜리 하나랑 지금 이거 다 짐이거든요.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야, 근데 너 진짜 하얗다.
아,
그래서 계속
도하.
도하. 유니폼 예쁘다.
그니까.
우리가 가고 있다.
아, 이게 너무 웃겨.
야, 약간 어디 어디 멈춰.
몇 시간 비행기지? 열여덟 시간?
근데 이제 경유까지 하면 스물한 시간.
스물한 시간 공항에서 어, 비행기와.
너무너무 힘들어. 그니까. 어머니는 누구시죠? 그냥 그 만남의 장이야.
You speak English? No, little bit.
No, prácticamente nada. Prácticamente nada.
여기 어디냐면 홈스테이 제 방이에요. 근데 문제는 집이 너무 오래돼서 방 문도 안 잠기고 약간 다락방 같은 방인데 여기 침대가 있거든요? 근데 바로 옆에 변기가 있어. 아, 이걸 바로 옆에 변기가 있어.
좋은 건가? 벌레 나올 것 같아. <laughs> 나만 그런가? 아니 근데 주인분 되게 좋으세요. 일단, 일단 그래도 주인분이 되게 좋으시니까 잘 지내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여기 안 쓰는 걸로. 못 쓰겠어요. 아니 어떻게 변기가 있는데 변기가 여기 있는데 옷 거는 데가 여기 있어. 아니 그럼 변기 바로 앞에 내 옷을 보관해야 돼? 뭐지? 이거 꿈인가? <laughs> 뭐지? 근데 또 좋은 점은 그렇게 불을 끄잖아요? 그럼 여기 위에 여기 하늘이 있어. 이렇게 딱 누우면은 여기 위에 천장에 창문이 있어가지고 별이 보일 것 같아. 그건 좋아. 근데 변기가 있어. 아니 여기다가 옷을 보관한 게 맞아? 아니, 원래 그런 건가? 옷을 보관할 데가 여기밖에 없긴 해. 아니 근데 문제, 문제가 하나 더 있어. 옆에 누가 사나 봐요. 근데 방해 안 되는 건 괜찮거든? 그럼 내 소리도 들릴 거 아니야. 그건 안 되는데. 어쨌든 짐 정리, 김, 약 아프면 안 되니까. 지금 짐 정리를 했는데 근데 또 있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화장실 있는 게 장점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좋은 걸 수도 있잖아요. <laughs> 저는 이렇게 짐 정리를 했고요. 요거는 홈스테이 가족분들한테 선물로 주려고 맛김치, 김, 둥글레차, 현미녹차. 그래도 사, 가족분들은 되게 좋은 분들인 것 같아요. 그냥 씻어야 되는데 저희 집이 아니라 씻기가 좀 그렇네요. 어떡하지? 나 옷은 꺼내놨어. 가게만 하면 돼. 근데 드라이가 있나 거기에? 없으면 어떡하지? 아. 아침 먹으러 가요.
Buenos días.
Uh, do you eat, drink milk with the coffee?
Uh, no.
No? Oh, just coffee?
Yeah.
Okay. And do you want some fruit afterwards?
오늘 아침입니다. 와, 엄청 쏘. 집에서도 안 깎아 먹는 사과. 늦었어. 밥 먹다가 늦었어. 아홉 시 오십 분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아홉 시 사십오 분이에요. 늦었어, 늦었어.
아, 데려다 주신.
아, 개쩐다. 언니 다시 얘기해줘.
어, 다음 주에 같이 가자.
민망하잖아, 얘.
다음 주에 자라 가야겠다.
다음 주에 자라 가자.
우리, 야, 우리 집 근처에 자라 있거든. 야, 너 자라 홈 있는 거 알아?
어, 자라 홈도 있고.
약간 가구 가구 같은 거. 경상도세요?
저 대구예요.
어, 미친 거 아니야?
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는.
어, 그러게요?
어때 나의 버터군. 어머머머머, 건너야 돼. 어머어머.